오늘 케이스는 30대 여자 환자로서 처지는 볼, 그리고 이제 소실되는 턱라인 그 부분의 해결을 위해서 오셨습니다. 턱라인이 있는데 처진 피부에서 덮여져 있고 이런 부분이 있고요. 처져 있던 게 많이 리프팅된 효과가 있고요. 처져 있는 피부도 해결이 되어 있고 턱 라인도 훨씬 더 날렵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미나성형외과 차정호 원장입니다. 이중턱 때문에 고민이 많으신 분들 계실 텐데요. 오늘은 실제 여성 환자분의 이중턱 지방흡입과 실리프팅을 통해서 어떤 변화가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케이스는 30대 여자 환자로서 처지는 볼, 그리고 이제 소실되는 턱라인 그 부분의 해결을 위해서 오셨습니다. 먼저 수술 전 상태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 보면 턱 라인에 이렇게 처져 있는 부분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이 턱 라인 사라지고 이제 처져 있는 피부가 있지만 그 위쪽에 꺼져 있는 부분이 있어요. 얼굴 피부가 처지기 시작할 때 흔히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이분이 가장 고민이라고 하셨던 부분은 이중턱도 있었지만 양쪽 볼 부분이었어요. 그러니까 얼굴 처짐. 그래서 턱 라인이 소실되는 부분이었는데 이제 큰 수술을 원치 않으셨기 때문에 얼굴 쪽에 지방 흡입과 실리프팅으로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자, 그렇게 하게 된 배경에는 이분 얼굴을 잘 보시면 처져 있는 피부 여기 밑에 부분이 있고 이 바로 윗부분에 보면 여기 좀 꺼져 있으세요. 자, 이쪽이 꺼져 있는 분들이 꽤 많이 계신데, 자, 여기가 많이 처져 있는 경우 울쎄라라든지 뭐 이런 시술들을 하게 되면은 지방을 조금 녹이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덕을 보는 경우가 많은데, 볼 패임이 심하신 분들을 하게 되면은 꺼져 있는 부분이 더 쏙 들어가 가지고 썩 만족스럽지 못한 결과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수술적 치료로 해결을 하시는 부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정면 사진을 먼저 보실 텐데요. 이제 턱 라인이 있는데 처진 피부에서 덮여져 있고 이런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수술 후 사진입니다. 처져 있던 게 많이 리프팅된 효과가 있고요. 그리고 턱 라인 밑에 있는데도 좀 부피가 줄어들어 가지고 전체적으로 얼굴이 약간 U shape에서 V shape으로 살짝 돌아가는 그런 형태를 볼 수 있습니다. 지금 턱 라인 있는 데가 매끄럽지가 못하죠. 수술 전에 보면은 처져 있는 피부도 있고 밑에 이제 지방도 조금 있고 한데 그 부분도 지금 당겨져 가지고 턱 라인이 훨씬 더 보이고 이중 턱 있는데도 훨씬 부피가 줄어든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90도 옆 부분을 보시더라도 처져 있는 피부도 해결이 되어 있고 턱 라인도 훨씬 더 날렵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잘 보시면은 여기 마리오네트 라인이라고 하죠. 이 부분도 같이 줄어들어 있는 효과가 있어요. 물론 완전히 없애지는 못해요. 실리프팅이나 이런 간단한 시술로는 이 마리오네트 라인까지 완전히 없어지지는 못하지만 훨씬 더 완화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얼굴 쪽 지방흡입은 몸 지방흡입과 다릅니다. 몸 지방흡입은 기계에 연결해서 안전한 범위 내에서 가장 강력한 힘으로 제거를 하게 되는데, 얼굴이나 턱 밑은 그렇게 하면 큰일 납니다. 얼굴 쪽에는 이제 조직도 많고 신경도 있고 예민한 부위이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이제 진행을 해야 되는 부분이 맞고요. 이중턱 흡입을 했을 때 가장 효과를 보는 분들이 보면은 턱 밑과 목 각도가 지방으로 인해서 둔각으로 많이 무너졌을 경우에, 그리고 턱 라인이 얼굴 하관 부분과 이중턱 부분의 지방으로 인해서 덮여 있는 경우, 자, 그런 경우에 흡입을 하면 효과가 좋습니다. 근데 흡입만 하는 것보다는 흡입을 해서 부피를 줄이면서 동시에 옆에 무너진 얼굴 조직을 당겨주는 리프팅 시술을 같이 했을 경우에 효과가 배가가 됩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간단한 시술이었기 때문에 일주일 이내에 회복이 다 돼가지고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이 바로 복귀를 하고 또 결과도 만족스러운 그런 케이스였습니다. 자, 그리고 이중턱 흡입이 효과가 없는 분들이 있어요. 이 뼈 밑에 침샘이 들어있거든요. 그게 노출돼 가지고 그게 이중턱처럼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특징이 밑에서 이렇게 보시면 이 볼록볼록 양쪽에 대칭으로 튀어나와 있습니다. 자, 그 부분은 침샘일 가능성이 높아요. 이런 경우는 흡입을 해도 크게 효과를 보지를 못합니다. 오늘 30대 여성분의 이중턱 흡입과 리프팅을 통해서 어떤 결과가 나올 수 있는지 확인을 하셨을 텐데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상 미나성형외과 차정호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